동회천 순례자의 교회 이천이십사 년 오월 오일 주일 예배를 드립니다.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를 헬라어 성서 본문에 따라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Πάτερ ἡμῶν ὁ ἐν τοῖς οὐρανοῖς,
ἁγιασθήτω τὸ ὄνομά σου, ἐλθέτω ἡ βασιλεία σου, γενέσθητο τὸ θέλημά σου, ὡς ἐν οὐρανῷ καὶ ἐπὶ γῆς. Τὸν ἄρτον ἡμῶν τὸν ἐπιούσιον δὸς ἡμῖν σήμερον, καὶ ἄφες ἡμῖν τὰ ὀφειλήματα ἡμῶν, ὡς καὶ ἡμεῖς ἀφήκαμεν τοῖς ὀφειλέταις ἡμῶν, καὶ μὴ εἰς ἔνεγκες ἡμᾶς εἰς πειρασμόν, ἀλλὰ ῥῦσαι ἀπὸ τοῦ πονηροῦ. Ὅτι σοῦ ἐστιν ἡ βασιλεία καὶ ἡ δύναμις καὶ ἡ δόξα εἰς τοὺς αἰῶνας. 아멘.
성서의 말씀은 마가복음 일 장 십육 절에서 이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일 장 십육 절에서 이십 절까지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갈릴리 해변으로 지나가시다가 시몬과 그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 던지는 것을 보시니 그들은 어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곧 그물을 버려두고 따르니라. 조금 더 가시다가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 형제 요한을 보시니 그들도 배에 있어 그물을 깁는데 곧 부르시니 그 아버지 세베대를 품꾼들과 함께 배에 버려두고 예수를 따라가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어, 시몬과 안드레 그리고 야고보와 요한 이 네 사람 두 형제들을 만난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음, 말씀의 제목을 목수와 어부의 만남이라고 이렇게 적어보았는데요. 예수님의 어린 시절 십 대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에 대한 기록은 마가복음에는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다른 복음서에는 얼핏 나옵니다. 성전에 올라갔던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거든요. 어, 그런데 이십 대 청년 예수님에 대한 기록은 어, 마가복음이든 마태복음이든 누가복음이든 요한복음이든 어, 기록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어, 전설에 따르면 그 전설은 그 동네 전설이거든요. 그러니까 아라비아에서는 예수가 여기 왔다 갔다라고 이야기하고요. 인도에서도 예수가 여기 왔다 갔다 하고 <laughs> 이야기하고요. 러시아에서도 예수가 여기 왔다 갔다 이야기하고 그 동네 전설들이 그런 어, 예수가 왔다 갔다라는 이야기들을 합니다만 어, 대개는 어, 아버지 요셉을 따라서 목수 일을 했을 것으로 성서학자들은 추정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당시에 보면 목수라는 게 그 집을 짓는 건축가잖아요, 건축가. 어, 근데 이제 우리가 목수하면 옛날에 이제 나무들을 깎아서 나무를 하고 대패질하는, 제가 어렸을 때 불렀던 그 찬송가에는 뭐 대패질하는 이제 예수님 이야기가 나오거든요. 근데 어, 톱질도 하고, 그 당시에 대패와 톱이 있었, 있었, 있었겠죠. 예, 이천 년 전 이야기이긴 하지만, 근데 그 동네에서 집을 지을 때는 대개 이제 돌들을 쓰기 때문에 우리가 보통 목수라고 이야기하지만 석수라고 이야기하는 게 좀 더 정확할지도 모릅니다. 돌을, 돌을 깎고 돌을 쌓고. 예. 아무튼 예수님의 아버지의 직업이 건축가였었고, 예수님도 그 건축을 하는 아버지를 따라서 건축 일을 하면서 지냈을 것이다 라고 그렇게 추정해 볼 수 있습니다. 어, 목수의 삶을 살면서 이십 대 십 년 동안 스무 살 때 뭐 한 십 대 후반부터 어, 예수님은 누구를 만나서 누구와 놀았을까? 어떤 고민들을 서로 나누었을까? 어, 궁금합니다. 지금 지도를 하나 여기다가 이제 보여드렸는데요. 갈릴리 바다에서 고기를 잡던 어, 시몬과 그 형제 안드레, 세베대 아들 야고보와 그 형제 요한을 만나신 건데, 이 갈릴리 바다는 어, 바로 옆에 가버나움이 있고요. 이 북쪽으로. 그 밑으로 어, 가나가 있고 그 밑으로 나사렛이 있습니다. 나사렛에서 갈릴리 바다까지의 거리는 한 삼십 킬로미터 정도거든요. 그러면 삼십 킬로미터 정도면 여기서 어디까지? 성산포까지?
아니, 성산포보다 더 많지.
세마까지? 네. 그러니까 삼십 킬로미터면 되게 가까운 거리죠. 네, 가까운 거리입니다. 옛날 보면 제주도에서도 뭐 서귀포에서 모슬포에서 성읍에서 뭐 다들 시내까지 걸어다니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고 그러니까 멀지 않은 거리입니다. 그리고 어, 아마도 이 갈릴리 바다에서 고기를 잡는 사람들이 이 갈릴리 근처에서 살고 있는 것이 아니고 이 가나, 뭐 가버나움, 뭐 데가볼리, 뭐 이런 데서들 와서 이 어부 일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한다면, 어, 이 시몬과 안드레, 야고보와 요한이 이때 처음 예수를 만난 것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보통 우리는 그냥 어느 날 처음 보는 사람이 딱 나타나가지고 어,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를 사람 나는 어부, 어부가 되게 하리라, 그러니까 그냥 줄록줄록 따라간 걸로 그렇게 생각들을 할 수 있지만 어쩌면 그 이전에 교류를 했을 수 있다. 어, 요단강, 이 갈릴리 바다에서 밑으로 쭉 내려오는 선이 요단강인데요. 그 요단강 밑으로 쭉 내려와서 어, 예루살렘은 여기에서 밑으로 쭉 내려갔습니다. 예, 요, 요, 요 한참 밑에 지금 지도로 본다면 요 우리 그 봉헌과 축복, 예, 그, 그 거기까지 쭉 내려오면 거기에 예루살렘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요단강을 따라서 쭉 내려와서 그 옆에 좀 더 가면 삼십 킬로미터 정도 가면 예루살렘이 있는 건데, 이 길에서 사람들에게 세례를 주었던 것이고요. 요한이. 어, 예수님은 나사렛에서 자라서 나사렛 사람이었기 때문에 어, 다 이 근방에서. 그리고 아까 이제 예루살렘이 밑에 있지만 그 사이에는 뭐가 있냐면 사마리아 땅이 있어요. 사마리아 땅이기 때문에 보통 사람들은 요단강 그 줄기를 따라서 어, 이 밑에 있는 유대 땅까지 어, 내려옵니다. 그런 이제 그 지리적인 이걸 본다 그러면 어린 시절부터 함께 자라면서 교류했던 요한은 예루살렘 제사장직을 버리고 요단강의 세례자가 되었었고요. 어, 오늘 본문에 나온 시몬, 안드레, 야고보, 요한은 어부였는데 어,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예수님과 이전에 교류가 없던 사람들일 수도 있고요. 익히 잘 알고 지내던 사람들일 수도 있습니다. 어부인 네 사람에게 예수님은 고기 말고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자고 말하십니다. 어, 아마 농부를 만났다면 어, 곡식 말고 사람을 키우는 농부가 되자고 <laughs> 하셨을 것 같습니다. 목수인 자기에게는 나무 말고 돌 말고 사람을 다듬어 보자고 다, 다짐하셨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어, 지금 여기서 이 말씀이 직업을 바꾸라는 뜻으로 받아들여서는 예, 곤란합니다. 보통 어, 사람 낚는 어부를 이, 처음 부르신 것이 어, 사람들을 낚기 위해서 어, 피싱, 고기 잡는 것처럼 사람들을 그분에 모으기 위해서 예, 그 첫 번째 하신 것이다 라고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지만 어, 이 네 사람들은 결국 어, 저는 예수님과 이십 대에 함께 고민하면서 우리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되지? 이 땅에서 어, 로마의 식민지고 뭐 이제 그냥 가난하게 살고 있고 다들, 그리고 군인들이 왔다 갔다 하고 음, 군인들이 왔다 갔다 하면서 우리를 이제 핍박하고 우리 누이들이 겁탈을 당하기도 하고 아무 소리 못하고 대들지도 못하고 하는 이 상황에서 우리는 뭘 해야 될까? 어, 종교 지도자들이 예루살렘에 있지만 그 사람들은 그냥 제법에만 눈이 멀어서 어, 그런 것에 대해서는 아무 소리도 안 하고, 왕이라고 있지만 그 왕은 로마 황제가 세운 왕이라 가지고 총독하고 붙어가지고는 이 민심을 이렇게 달래기는커녕 좀 뜻을 반영하기는커녕 그냥 자기 사치나 즐기고 있고, 그럼 우리 일반 백성들은 도대체 뭘 하면서 살아야 되지? 어떻게 해야 되지? 우리의 구원은 어디에 있을까? 이런 고민들을 서로 나누면서 이야기하면서 그 결과 중에 하나가 요한의 세례였었고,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이제 드디어 어, 이 사람들과 함께 이제 어, 우리가 우리의 일을 하자. 계속 이렇게 주저앉아만 있으면 어, 무엇을 할 것인가 라는 그러한 이야기를 건넨 것이라고 생각해 볼 수도 있습니다. 어, 고기 말고 사람을 낚는 어부, 곡식 말고 사람을 키우는 농부, 나무 말고 사람을 다듬어 보는 그러한 사람들로서 어, 우리가 우리의 자리에서 우리의 일이 어, 예수님과 함께 어, 생명을 살리는 삶으로 다듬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어, 기독교가 어, 지금에 와서 가장 의미 있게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죄사함의 문제를 예수님의 피로 어, 정리를 했다는 겁니다. 어, 예수님 시대에는 어, 그 전에 <clears throat> 제물 얘기했었고요. 요한은 물로 씻어줬잖아요, 그거를. 근데 요한이 물로 씻는 것은 계속 반복해서 씻는 거예요. 올 때마다 씻는 거였어요. 근데 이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신 다음에 어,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그렇게 죽으셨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그렇게 죽으시면서 우리의 죄를 어, 용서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의 그 피로써 우리의 죄가 깨끗이 씻김을 받았, 받았다는 것. 그래서 매일매일 다시 세례를 받지 않아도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렇게 가르쳤습니다. 예수님의 피로써 우리는 죄사함을 받았다라는 믿음을 강하게 가진 거거든요. 어, 그러다 보니까 도중에 사람이라는 건 다들 좀 얌체 같은 사람들이라 가지고 어 그러면은 예수님께서 나를 한 번에 용서해 주셨으니 난 이제 그 세례를 받을 것도 없고 그 다음에 제물을 바칠 것도 없으니 그냥 기도하면서 예수님 저 이러이러 잘못했습니다. 예수님의 피로 저를 이제 씻어주세요. 저 용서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라고 하면 다 해결되니까 어, 그래서 그 죄를 그냥 막 짓는 사람들이 생겨났어요. 기독교 안에서. 죄를 지어도 뭐 괜찮다라는 거죠. 용서받을 거니까. 그래서 그런 사람들 때문에 아주 강하게 한번 회개하고 어, 또다시 그 죄를 지으면 용서받지 못한다라고 강하게 설교하는 어, 분들이 이, 이제 생겨났고 바울도 그렇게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그런데 그거는 이제 좀 더 강하게 말씀하신 거고, 사실은 어, 우리가 부모님한테 잘못했다가 용서하고 잘못했다가 용서하고 아무리 해도 친구나 아는 사람 사이에는 너 그때 잘못했다고 그러고 또 왜 그걸 하면서 막 더 화내고 할 수 있어요. 근데 어, 부모 자식 간에는 같은 잘못을 또 반복하고 또 반복해도 이 야단이야 더 맞을 수 있지만 용서를 안 하시는 건 아니거든요. 잘못했다고 했을 때 그런 거 생각해 보신다면 예수님께서 우리를 용서하시는 그 용서가 얼마나 이제 반복적으로 그리고 어, 얼마나 깊이 넓게 어, 용서의 은총이 있는지를 생각할 수 있을 겁니다. 우리의 자리에서 우리의 일을 통해서 생명을 살리는 그러한 예수님의 뜻을 어, 이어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어부를 불러서 고기 말고 사람을 이라고 말씀하셨던 그 말씀의 의미를 이제 우리는 다시 한번 뒤집어 생각합니다. 고기를 잡으면서 사람을 위하여 그리고 생명을 위하여 아이들을 가르치면서 생명을 위하여 생명을 살리기 위하여 말들을 키우면서 태어나는 새 생명을 기뻐하며 그 생명을 잉태하고 출산하는 어미 말들을 보살피면서 생명을 살리는 일들로서 청소를 하거나 집안일을 하거나 가족들을 돌보거나 어떤 일을 할 때에도 생명을 살리는 그 정성으로 예수님의 뜻을 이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뜻을 받들어 생명을 살리며 살아가리라 다짐하는 우리 모두에게 길을 걷는 순례자들과 순례자들을 섬기는 일꾼 순례자들의 손길 위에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면서 정성을 바치고 헌신하는 영혼들과 그 육체 위에 우리를 죽음에서 살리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이 함께하시며 교통하시는 은총의 역사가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기도하고 함께 찬송합니다.
케네세토 토 셀레마수 케네세토 토 셀레마수 케네세토 토 셀레마수 케네세토 토 셀레마수.
아멘. 어, 육체의 문제와 인간관계의 문제, 살아가는 여러 문제들로 힘들 때마다 부활 소망으로 육체와 영혼이 평화를 얻고 하루하루 살아내는 힘을 낼 수 있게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어, 오늘 오후 네 시에 새길교회 이전 감사예배가 있는데요. 이 근처에 정미숙 목사님, 우리 원영희 권사님과 김예수 권사님의 후배, 고등학교 후배, <laughs> 네, 한번 다녀오려고 어, 노력을 하겠습니다. 전도사님 오늘 어린이날 행사 여기저기서 많이 있어서 어린이들을 위해서 막 노래하고 어린이들뿐만 아니고 어르신들을 위해서도 <laughs> 노래하고 아, 그러시는데요. 네, 그 진행하는 행사들이 잘 끝날 수 있도록 또 빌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커피 한 잔 더 마시고.